저희들이 어떤 물건을 사게 되면 그 물건 속에 설명서가 있죠. 설명서를 잘 읽어보아야 그 물건을 유용 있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물건을 사는데 숙지 사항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계속 보면서 그 베드로전서가 우리에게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고난의 문제입니다. 이 고난의 문제를 한 권의 책으로 쓸 정도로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의 문제는 너무 크고 꼭 알아야 될, 또 꼭 겪으면서 극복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고난의 문제를 크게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고난의 문제를 계속 다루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할 때 숙지해야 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숙지사항을 늘 지니면서 고난을 잘 극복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숙지해야 될 사항이 뭐냐? 첫 번째는요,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하는 겁니다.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하는 것은 고난이 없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왔을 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는가 하고 넘어지지 말고, 또 위태한 생각을 가지지 말고 그것을 잘 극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불시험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연단을 통해서 금이 예쁘게 나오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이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런 연단을 통해서 자랄 수 있다는 것, 성숙해질 수 있다는 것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고난이 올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까지 우리가 그 즐거움으로 고난과 더불어 살면서 그것들을 잘 극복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고난이 우리의 삶 속에는 굉장히 치욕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치욕이 아니라 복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하는 그것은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것이니까 그것을 기쁘게 여기며 즐거이 여기면서 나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에 대해서 그렇지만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이것은 고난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늘 성찰하고 우리를 잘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이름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라들을 보면 국교가 되면 상당히 좋은데 사실 국교가 되어서 나라가 더 망가지고 더 나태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고난이 없을 때 도리어 넘어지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바로 서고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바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고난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이 고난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입니다. 우리에겐 고난이반 고난을 주는 자, 그들에겐 심판이고 또 그들에게 그런 심판이 주어진 것은 돌아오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늘 돌아오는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고난을 주고 또 자기들이 어떤 상황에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모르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잘 넘기면 그들이 그런 것을 통해서 도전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마다 이상히 여기지 말고 즐거워하면서 그런 것들을 잘 극복하는 것, 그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주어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고 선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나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요. 고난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즐겁게 나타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런 자세는 우리가 늘 이상히 여기지 말고 즐거워하는 것이고 그 결과로서 우리는 그 심판을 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그 모든 것에서 아름다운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때가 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고난을 잘 극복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할 길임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